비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지금 오늘이 11이죠. 4월 11일 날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보는데요. 제가 제 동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그동안 쭉 한 이렇게 이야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숙지를 하고 계시겠는데, 제가 어제 또 이렇게 말씀드릴 때 이렇게 상승 후에, 응? 이렇게 횡보를 쭉 이렇게 오래 한단 말입니다. 할 때 횡보를 했는데 요거를 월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월봉으로 보든 주봉으로 보든, 지금 요거는 지금 일봉으로 보고 있는데요. 주봉으로 보든 위에 이 꼬리가 길게 안 달린 경우는 이게 향후 악재만 안 나오면 코인 가격은 올라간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얼마까지 올라갈 것이냐 봤을 때 제가 저번에 설명했죠. 4,100만원 정도. 그리고 이제 또 1차 저항이 있고 2차 저항은 4,500만원 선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이렇게 올라가리라 봅니다. 지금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내일 모레 이렇게 나올 건데요. 저는 이게 크게 나쁘지 않게 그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놓으리라 보는데, 좋게 좋게 놓으리라 보는데, 코인 쪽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크게 나쁘게만 놓으면요. 보합만 해도, 전환을 하고 보합만 해도 그 코인 가격은 상승하리라 봅니다. 상승하는데 이제 그때 되면 또 다 유튜브에서 이렇게 떠들 거예요. 이 코인이 계속 올라간다. 이래갖고 막 몇 일까지 올라간다 이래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서서히 감각이 무디지기 시작합니다. 왜 무디지냐면요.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다가 올리잖아요. 올려주면, 더 올라간다 싶었고 하는데, 1차적으로 이제 4,100만원에서 4,500만원, 매일 데일리 하는 분들은 그때 이렇게 어느 정도 매도를 25% 25%, 50% 50% 뭐 저는 다 하고 싶으면 하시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갖고 갑니다. 갖고 가고 6월달이나 7월달까지 이렇게 갖고 갈 건데, 6월달 정도 돼야 이제 매도한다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들은 생각하는데, 비트가 한 6천만 원 가까이, 이제 5천 몇백만 원, 6천만 원 가까이 가거든. 저희들은 이제 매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래 대체하시면 되고, 이 지금 요 지금 이게 지금 일봉상 이렇게 차트 놓은 건데요. 이거는 이제 공갈빵이 아닙니다. 공갈 이렇게 페이크로 올린 게 아니고요. 보면 물량은 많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안 들어가 올리잖아요. 올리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는 지금 이 위의 상태에서는 올린 거는 누군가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올린 건 아니지만은 올린 거 어차피 코인 쪽에 지금 돈이 들어왔단 말이죠. 지금 코인을 여기를 보시면 한번 볼게요. 한번 보자. 한번 볼게요. 코인을 여기 있나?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어느 정도 여기 지금 봐야 되나? 지금 여기 보면 도미넌스 점유율, BTC 점유율이 어진가 43%, 43점 몇이었는데 약간 올랐잖아요, 그죠? 올랐고 지금 테더 같은 거는 지금 약간 내리잖아요, 그죠? 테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테더 기존적으로 이렇게 거래소에 들어가 있는 테더를 갖고 이 비트를 바꿨단 말이에요. 바꾼 부분도 있단 말입니다. 바꾼 부분도 있고, 지금 이렇게 alt 점유율도 지금 도미넌스도 지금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돈이 적게 지금 여기 봤을 때 여기 잘 안 보이시겠죠? 안 보이시겠는데 여기 지금 시가총액도 지금 어제부터 약간 올라왔어요. 그럼 이게 시가총액도 지금 몇 프로 올랐나? 3%, 3.1% 지금 올랐잖아요. 원래 돈이 새로운 돈이 지금 3% 들었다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대심리 때문에 그래요. 기대심리. 소비자 물가 지수가 부합하든지 좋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놓으면 코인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래 되면 이제 5월 달에 FOMC 5월 4일인가 뭐 며칠 날 뭐 FOMC가 한다는데 그때는 금리 인상이 5월 달이나 금리 인상이 0.25 이상 못 시키고 이렇게 더 이상 인하시키다. 인하시키고 금리 이제 그런 기대심이 좀 올라가는 건데, 하여튼 이거를 대처를 잘해야 됩니다. 코인은 이렇게 분석해봤자 뭐 소용도 없습니다. 솔직히. 싸게 사갖고 비싸게 팔아야 되거든요. 저희는 어차피 지금 비트를 2000 평단가 지금 2100 몇십만 원에 이 비트를 지금 다 비트하고 다른 비트가 2100만 원 정도 할 때 2100 몇십만 원 할 때 저희들은 다른 알트 필요한 알트 코인들 한 10가지를 그 매수를 해놨거든요. 그 매수해갖고 지금 수익이 뭐 100%, 뭐 몇십 프로, 70%, 뭐 어떤 거는 이제 100% 이상 넘는 것도 있고, 그렇게 지금 수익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어차피 수익이 한 200 몇십 프로 났을 때, 그때 이제 매도를 할 겁니다. 매도를 이제 전량 매도를 하든 50% 매도를 하든. 제 혹시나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제 분석이 신뢰를 느끼면 이렇게 따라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때 매도 타이밍을 가르쳐 드리거든요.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대처만 잘 하시면 이렇게 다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새벽에 이상 비트쌤이었습니다.